안녕하세요, 민동필입니다. 자, 티비 똥덩이 이 프로그램은 밴쿠버 중앙일보와 아, PonderEd 제 회사가 함께 계획하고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이제 어, 지금까지 이제 좀 그 뭐라 그럴까요? 공부에 대한 그 기본적인 접근법에 대한 이야기를 했잖아요. 예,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공부를 하실 때는 이 저희 공부를 시작한다라고 하실 때는 이 한 가지 이제 조금 뭐 정리를 하자면은 두뇌의 어떤 영역을 내가 초점을 맞춰서 그 공부를 하고 있느냐, 이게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이 감정이라든가 이런 것처럼 동물들과 인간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공부를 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이 두뇌가 발달이 잘 되지가 않거든요. 두뇌가 진화를 할 때 두뇌의 영역이 다른 부분들이 생기게 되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감정을 다스리는 그 두뇌 영역을 가지고 공부를 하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찾다 보니까 논리적인 사고의 영역이 생기고 그 논리적인 사고의 영역도 또 다른 분야들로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공부를 하시면서 이제 시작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 부분을 확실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 공부 같은 거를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시는, 어, 뭐 기억을 해보시고 또 지금 뭐 학생이라면은 지금 있는 학교에 그서 배우는 모습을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 지식을 그냥 일반적으로, 어, 일방적으로 지식을 전달하는 공부, 이거는 아, 앞서서도 이제 제가 이야기를 했지만 이거는 원숭이들도 이렇게 가르칩니다. 네, 원숭이들도 이렇게 가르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원숭이들과 같은 그런 어떤 두뇌 능력을 뭐 개발을 한다. 물론 이렇게 해가지고선 개발을 해가지고 그 저희 뭐죠? 어, 뭐 피라미드 권력의 그 피라미드 구조에 위에 올라가지 못한다라고 저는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예, 가능성이 적을 뿐이죠. 네. 왜냐? 피라미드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 동물적 본능에 기반을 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하지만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사람의 피라미드 구조에서는 여러분들이 아마 이거 하나는 보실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하는데, 그게 뭐냐면은 두뇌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위에 올라앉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작전을 잘 세우고 미래 예측을 정확하게 좀 더 정확하게 하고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어, 제공할 수 있는, 얻을 수 있는 그러한 두뇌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이 위에 꼭대기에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지식이 아니라, 지식이 아니라 바로 사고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고력 자체를 키우는 두뇌 훈련을 할 수 있어야, 공부의 방향을 이쪽으로 잡아서 공부를 하면서 초점을 맞춰야 실제로 이 두뇌가 개발되는 것은 물론이고 내가 피라미드 꼭대기에 올라갈 가능성을 높인다는 거죠. 예. 이게, 이게 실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보시는 그 하나의 그 이, 이 사회의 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 감정이라고 하는 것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죠. 예. 하지만 감정이라고 하는 거 공부할 때만큼은 배제를 시킬 수 있도록 최대한 내가 그 이 감정을 좀 옆으로 그 좀 접어놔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문제를 해결하고 문제를 바라보고 이럴 때 그 현상이나 상황을 직시하지 못하면, 직시한다는 것 자체가 감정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상황을 뚜렷하게 분석할 수 있도록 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관찰이라고 할 수가 있죠. 바로 이것이 핵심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감정이 들어가면은 상대방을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상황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그 감정에 얽매여서 이 뭔가가 안 되잖아요. 예. 해결을 할 수가 없고, 또 해결은 고사하고 감정으로 인해서 오히려 상황이 악화되는 경우가 더 많고, 그래서 감정으로 접근했을 때, 어, 그 문제 해결 가능성은 이 도박과도 같습니다. 예, 도박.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공부할 때만큼은 감정은 이제 접어야 된다. 사실 일상생활에서도 저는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가지고 있는 그 이 생활의 행복이나 즐거움을 느꼈을 때 내가 즐겁고 행복하고 이래서 그 뭐죠? 그 기분이 좋을지 몰라도 사실 행복과 즐거움에 이렇게 갇혀 있으면은 도전을 못 하게 되거든요. 도전을 못 하게 되면은 결국 내가 앞으로 나아가야 다른 사람들보다 계속 앞서갈 수 있는데, 그러한 것들이 안 됐을 때 도태가 될 수밖에 없어지는 바로 이런 거기 때문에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가능하면 좀 많이 자제를 시켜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보통 사람들이 그 뭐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감정이 없으면 네가 동물이지 무슨 사람이냐 뭐 이래가면서 이야기하죠. 어, 감정이 있, 있는 것이 동물들이거든요. 예. 그래서 감정이라고 하는 거는 동물들과 사람의 공통적인 거지, 어, 사람만의 그런 어떤 고유한 그 어떤 소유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정은 자제하고 모든 것들을 냉철하게 판단할 수 있어야 사회생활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살아가는 그 이 삶도 편안해질 수가 있다는 거죠. 예. 음, 아마 여러분들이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어, 들으시면서 아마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이게 감정이 없이 그러면 하면 기계지 그게 어떻게 그 사람인가 라고 이야기를 하실 수 있는데, 사실상 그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써먹을 때는 딱 한 군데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생존입니다. 네, 생존. 그래서 저는 감정이 없어야 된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감정이 마-, 없는 편에 속하기 때문에 감정에 독려되거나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근데 감정이 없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왜? 생존과 직결된 것이 감정이기 때문에 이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생존과 연결된 상황에서만 써먹을 수 있도록 내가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리고 나머지들은 모두 논리적인 사고를 그 사고력을 통해서 해야 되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뭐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죠. 음, 기계도 아니고 어떻게 컴퓨터처럼 그렇게 한단 말인가? 라고 하실 텐데, 사실 사람의 두뇌와 컴퓨터는 완전히 다른 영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에이아이라고 하는 게 나와서 지금 그 이 요즘 들어가지고 에이아이가 나와가지고 사, 뭐 음악도 선택, 좋아하는 거 선택해주고, 뭐 저희 비서처럼 무슨 이 비서와 같은 역할도 하고, 뭐 일반적인 그런 답도 찾아주고 많은 역할들을 하잖아요. 그러, 그러니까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게 뭐냐면, 와, 에이아이가 사람과 같이 이렇게 그 사람의 이런 어떤 역할을 대신할 수 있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큰 착각입니다. 이렇게 되면 에이아이가 진짜 사람과 같아지면서 사람과 비슷하게 되는구나. 그리고 사람보다 뭐 사실상 그 뭐죠? 바둑 게임이나 이런 데서 보면 에이아이라고 하는 게 사람을 이미 능, 능가를 했죠. 예, 한 십 년 전인가 십오 년, 이십 년 전만 해도 그 체스가, 컴퓨터가 체스하는, 체스에서 그랬죠. 체스 게임 하는 사람을 뭐 세계 최고인 체스 게임 하는 사람을 이기네, 지네 뭐 이래가면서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제는 확실하게 이기는 쪽으로 갔죠. 예. 자, 이게 이렇게 놓고 보자면은 사람과 에이아이를 딱 놓고 보면 에이아이가 더 똘똘하고 에이아이가, 에이아이의 능력이 더 뛰어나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게 뭐냐면은, 어, 이 감정이 없으면 에이아이처럼 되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제가 여기서 이제 이 한 가지만 그 좀 짚고 넘어가면요. 에이아이라고 하는 것이 인류를 지배한다. 이제 이런 뭐 예전에 터미네이터라고 하는 그 영화에서 보면은 로봇이, 컴퓨터가 인류를 이제 멸망시켜 가면서 자기들의 그런 어떤 그 세상을 만드는 기 때문에 만들려고 하고, 그래서 이 사람과 컴퓨터 간에 이제 싸움이 벌어지잖아요. 예, 그게 이제 터미네이터고, 그런 영화들은 좀 종종 나왔잖아요. 예. 에이아이가 그 인류를 지배할 수- 가능성이 있다라고 할 때는 저는 가능성이 없지는 않다 그래요. 않다고 봐요. 왜냐? 어떤 과학자가 에이아이에게 감정을 심어주잖아요. 그러면은 에이아이의 그 계산 능력은 사람보다 뛰어납니다.
그렇죠? 이게 이제 뭐 한정된 분야기는 하지만 뭐 예를 들어서 지금은 아예 글을 쓰는 것도, 소설을 쓰는 것도 에이아이가 쓴 소설이, 에이아이가 그 많은 부분 도움을 줘가지고 쓴 소설이 뭐 상도 받는, 상을 받을 뻔했나? 아무튼 그렇다는 신문 기사도 있고, 그러니까 글쓰기도 에이아이가 더 뛰어나다 그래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학교에서 학생들을 통해서 이렇게 들은 이야기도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에이아이를 가지고 글을 써서 대필해주는 서비스를 하는, 돈을 받고 어, 글을 대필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하는 경우도 있다 그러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저기 음, 지금 이런 것들로 딱 놓고 보자면은 이거는 말 그대로 그건 거죠. 일반 학생들이 글을 쓰는 것보다 에이아이가 대필하는 것이 오히려 그 이 뭐죠, 표절시비나 이런 거에 걸리지도 않고 그 성적이 높게 나올 확률이 크다. 이렇게 따지고 보면 에이아이가 사람 위에 있어요. 예. 이렇게 한정된 분야기는 하지만, 예, 바둑이라든가 뭐 게임이라든가 아니면은 이런 그 글쓰기라든가, 지금은 뭐 심지어는 뭐 진단, 의사들이 진단하는 것도 에이아이를 통해서 진단하게 하는 거를 연구를 하는 그 팀도 있죠. 네. 그러면은 이렇게 놓고 보면은 사람은 결국 에이아이에게 종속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에이아이가 여기에다가 감정만 딱 갖다 집어넣잖아요. 감정이라고 하는 게 제가 앞서 말씀드렸을 때 뭐라 그랬냐면은 생존을 기반으로 한 거라 그랬잖아요. 예, 생존. 그래서 이 생존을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감정이 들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에이아이는 생존 쪽으로 가게 됩니다. 생존 쪽으로 그 계산을 하기 시작하면 자기의 생존을 위해서 어떻게 할까요? 인류를 멸망시킬 수도 있죠. 인류가 전원을 꺼서 저희 플러그를 뽑으면 자기들이 꺼지고 죽는다. 죽는다는 개념이 감정에 같이 들어가는 거니까요. 그런 개념이 딱 들어가면 얘들은 생존을 하려고 할 거고, 그렇게 되면은 인류와 그 경쟁을 통해서 살아남으려고 할 거거든요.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말 그대로 터미네이터가 현실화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이 흔히 생각을 할 때 에이, 에이아이가 지배하는 그런 세상은 안 올 거야 그러는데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봐요. 왜? 이거 연구하는 사람들은 감정을 집어넣어서 연구를 하려고, 감정을 배워서 감정을 익히게끔 만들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제가 볼 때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감정은 생존에 기반을 뒀는데, 감정, 생존을, 그래서 생존을 먼저 집어넣고 그 다음에 감정을 쌓아놓으면은 이게 쉽게 되는데, 아, 또 이 얘기 듣고 진짜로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뭐 어쨌든 이거야 뭐 그 제 뭐 제가 여러 번 얘기했기 때문에 예, 아마 알고 있는 사람들은 이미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 생존을 살아야 된다라는 생존을 기반으로 감정을 배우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감정 배우는 게 훨씬 쉽습니다. 왜? 감정이란 게 생존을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요.
그러면 에이아이가 훨씬 뛰어나겠죠. 왜? 계산이 빠르니까. 짧은 시간 안에, 주어진 시간 안에 계산이 빠르기 때문에 에이아이의 판단력이 훨씬 더 정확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지만 이거는 사람이 사람의 두뇌를 에이아이처럼 확률 계산, 확, 확, 확률 계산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하는 그 두뇌 능력을 하면 에이아이가 더 뛰어납니다. 하지만 이거는 사람만의 그 사람만의 고유한 두뇌 능력이 아닙니다. 예. 아무리 지금 이렇게 컴퓨터와 이런 기계나 이런 계산 능력이 뛰어나게 발달이 됐고 이렇다 하더라도 이거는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두뇌 능력이 아니라 동물들이 가진 공통적인 두뇌 능력입니다. 사람들은 그 도구를 쓰거나 이런 부분을 좀 더, 어, 많이 발달을 시켰을 뿐이지 실제로 동물들과 큰 차이가 없어요. 네. 왜냐면 원숭이도 도구를 사용하잖아요. 예. 그러면 진짜 사람의 두뇌는 무엇이냐? 진짜 사람의 두뇌는 바로 이겁니다. 창의력. 그래서 이게 어느 영역이냐면은 그 이 천재들의 영역들 있죠. 예. 새로운 것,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만들어내고 생각해내고 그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했던 그런 개념들을 그 찾아내고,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라든가 또는 뉴턴의 그 인공위성 개념이라든가 중력의 그런 어떤 힘에 대한 것들을 그 정리를 해가지고 그 이제 이, 이 우주를 그 이 우주를 통해서 이 인공위성에 이렇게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러한 개념들, 이거는 에이아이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 에이아이는 주어진 것에서 계산이 빠른 거지 새로운 것을 이해하고 새로운 것을 찾아내고 새로운 것에 대한 그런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는 두뇌 능력을 가지질 가진 기, 어, 거, 기계, 기계일 뿐이지 그러한 두뇌 능력을 가진 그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바로 이겁니다. 공부를 할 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어디에 초점을 맞추느냐죠. 이게 에이아이처럼 확률 계산을 통해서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하는 욕심에서 오는 것이냐, 아니면 실제로 이해와 이해를 통해서 인과의 과정을 찾아내고 그걸 이해함으로써 이걸 통해서 새로운 개념을 찾거나 또는 새로운 그런 어떤 것들을 어, 창조해낼 수 있는가.
네, 이 부분이 진짜 어, 사람의 두뇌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간이 십오 분이 넘었으니까요. 어, 일 부 여기서 마치고요. 이 부에서 이제 실제 공부가 들어갈 때의 그, 이 힘든 이유와 또 공부를 할 때 어떤 식으로 시작을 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